고맙습니다. 아, 여러분은 가수를 어떻게 구워 삶아야 될지 알아요. 굉장히 여러분들 정확하게 잘 알고 있어요. 예. 학교마다 틀리긴 한데, 어? 아, 경운기. 아, 그 노래가 나와서 그랬구나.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하라면 다 한다! 창피하니까 박수 좀 많이 주시고요. 십 년만 기다려, 베이비. 한 번 더! 고맙습니다. 어, 박수 소리가 작아졌네요. <laughs> 어, 웬만한 거 다 하고 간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호흡하는, 아, 피카츄. <laughs> 피카츄. 아, 피카츄. 어, 아, 피카츄. 요쪽에서, 요쪽 친구들 다 같이 피카츄를 외치네요. 그쵸? 피카? 고맙습니다. 자, <laughs> 너, 너. 동의대학교, 너? <laughs> 아, 고맙습니다. 오늘, 아, 진짜, 여러분들, 어? 기절, 기절. 아, 기, 아, 마무리 멘트를 못하겠어. 어, 목소리가 나보다 더 커. 너네 때문에 기분 좋아? 기절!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어, 일단, 어떤 거요? 달아달아? 달아달아 해달라고? <laughs> 아, 달아달아. 어, 전, 전참시에서 했던 거 말하는 거죠? 어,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지? 뭐, 먹은 것도 아니고 갑자기 달아달아라니까. 달아달아, 너무 달아. 목, 동의대가 너무 달아.
이거 요즘 대학교 축제 시즌이잖아요, 그죠? 처음 해봤어요. 이거를 시킨 친구도 처음이었고 대학교에서 이걸 처음 해봤어요. 자, 여러분 오늘 마무리 잘 하신 것 같으신가요? 어? 뭐 더, 뭐 더 있어? 곰발바닥! <laughs> 곰발바닥? 아, 오늘 집에 못 가겠다. 곰발바닥 해야 돼. 이거 곰발바닥 이거 <laughs> 잘 태? 잘 태? 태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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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영아 잠깐만 올라와줘요. 왜 이거 이거 곰발바닥 춤을 다른 학교에서도 이렇게 해달라고 했었는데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마이크도 들고 있었고 할 수가 없었는데 우리 잘태랑 우리 안무팀 동생이랑 스타일리스트 동생이랑 다 같이 마무리로 이걸 하고 우리 마무리 앵콜곡 하고 가면 얼마나 아주 아름다운 또 동의대 학교 축제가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봤어요. 사랑아 이빈아 come on. 자, 원하는데 한내 come on. 자, 이쪽으로 오시고 앞으로 조금 더 <laughs> 오시고. 정진아 이거 노래 뭔지 알지? 노래 알지? 오케이. 자, 아, 아니 절대 너 불러달래잖아. 어떡해. 아, 오늘이 원래 전에 다른 학교에서 친구들이 원해가지고 올라온 적 있었는데 오늘이 마지막이래요. 이제 못 올라가겠대요. 이 친구가 막 연예인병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일반 친구인데 너무 쑥스러움이 많이 타서 이런 걸 너무 힘들어하는 친구예요. 자, 앞으로 우리 동의대학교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줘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음악! 우리 친구들 앞으로 나오고 나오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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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곰발바닥 곰발바닥. 오케이. 음악 주세요. <laughs> 자, 자 여러분 박수 주시고요. 이거 하고 앵콜곡 할 거다. 앞으로 돌고 가자. 갈게요. One, two, three, four. 여기까지. <laughs> 아, 여러분. <laughs>